Big butt hump, shot for shot. If you wanna scrap, pull up, pull up, baby, egg roll, rolling up the payroll.
가을이 오고 있네, 가을이. <laughs> 인형 같네.
Осенний костюм.
кукла.
Костюм для осени. Как листья цвет.
Милый.
Покажи мне. Ой так. Ой так.
우리가 옥토버페스트를 못 가기 때문에 자, 이게 옥토버페스트 beer. 이걸 오늘 사서 먹어볼 거야. 짜잔.
You know, you know.
이거는 그리고 이거 와인들. 이거 와봐. 이게 여기 가격을 좀 보여줘.
Стоп.
Ты снимаешь, да?
Да.
이제 여기가 내가 가끔 먹는 술들. 이거 보면 라포랑 히비키도 있어. 여기 히비키. 이게 일본 양주인데 보면 86유로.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거 이런 거 발베니 지금 보면 50유로. 1,400원이라고 했을 때 대충 7만 원 정도 하는 거네. 7만 원. 비싸진 않아. 여기가 보면 가볍게 먹을 수 있지.
О, красиво.
됐다.
Да нет, зеленый.
됐다.
Да.
어,
О, очень красиво.
이거 이제 아일랜드 위스키인데 아일랜드 위스키도
Надо купить. Дешево.
이제 여기가 독일 남부다 보니까 이 리즐링 와인이 되게 많아. 리즐링. 라이슬링 와인. 되게 맑고 씁쓸하고 청포도 같은데 되게 달짝지근한 맛이 있어. 그래서 보면 여기는 다 이제 지역 와인인데 뭐 다른 종류도 당연히 많고. 독일 와인 먹어보는 것도 되게 재밌는데 남부지방에 오면 꼭 이런 것도 먹어봐야 돼. 이쪽 보면 이거는 이제 한국에서도 되게 쉽게 볼 수 있는 와인들인데 가격은 한국보다는 확실히 저렴한 것 같아. 한국에서는 보통 다 15,000원, 12,000원, 3,000원 했던 것 같은데 여기서는 가격이 다들 그렇게 비싸진 않아. 보면 이런 디아블로 같은 경우는 8유로. 8유로면 84, 32, 11,200원 정도 하네. 1,400원이라고 쳤을 때. 지금 이런 거는 대략 한 7, 8,000원 하는 것 같고. 한국보다 와인은 확실히 좀 저렴하게 사 먹을 수 있어. 비싼 거는 당연히 비싸고. 근데 아무래도 좀 독특한 이런 디자인의 와인들도 많이 볼 수 있어. 그냥 병 수집할 때 그냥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건 그냥 오늘 하나 사는 걸로. 예뻐? Красиво.
О, да. Коллекция дома.
라일라.
Ужас.
라일라. 여기 보면 이렇게 무알콜 샴페인 와인들도 많이 팔어. 독일이 이게 좀 되게 특이해. 이거는 와인이라고 안 하고 얘네들 그 부르는 이름이 있더라고. 그게 나 까먹었는데. 그리고 여기는 여자들이 샴페인을 엄청 많이 마시더라고. 그래서 이런 되게 봐봐. 병들 되게 이쁜 거 많잖아. 남자들은 샴페인 안 먹어 잘 보니까. 여자들이 되게 좋아해 여기 샴페인을. 그래서 이런 병들 봐봐.
Соска.
병들 되게 이쁘잖아. 그냥. Бутылка очень красиво, да?
Да.
Это все для девушек.
Ну, я люблю такие бутылки.
그래, 이런 것도 되게 병 디자인이 특이하잖아. 아우, 힘들다. 윤호랑 이렇게. 어?
Очень голодный.
그래, 빨리 집에 가서 밥을 먹여야겠어. 자, 팝콘. 여기 되게 매장이 깨끗해. Это магазин очень чисто, да?
Угу. Потому что дорогой. Немцы думают, что здесь как элитные товары. Это много био, все дорого и натурально.
이
Каждый год в Германии только на Рождество продаются именно рождественские печенья.
Это вкусно?
Это вкусно.
Какая разница?
Это не очень. Имбирь, шоколад с имбирем. Они продаются только на Рождество и делаются только в Мюнхене.
Интересно.
Мюних.
아, 이렇게 애를 데리고 장 보는 게 이게 되게 쉬운 일이 아니네.
Самый вкусный марципан именно в Германии.
Марципан? Что это?
Almond powder с сахаром.
아, Интересно. 와이프는 이렇게 과자를 좋아해서 과자에 대해서도 많이 아네. 나는 과자는 잘 몰라. 아무것도. 여기 보면 초콜릿도 되게 많아.
Давай, Леночка.
보면 이게 이제 다 초콜릿. 다 초콜릿. 그리고 하리보. 하리보. 이제 겨울 시즌이 됐는지 슬슬 산타클로스도 보이고 정말 다양한 초콜릿이. 와, 진짜 사람들 초콜릿 진짜 좋아한다. 그리고 하누타보다 이 노퍼스라고 개인적으로 이게 되게 맛있어. 노퍼스. 얘네들은 크노퍼스라고 있나? 아, 예. 또 라파엘로, 토피피,
Ты очень любишь кофе.
하리보, 킨더. 옥토버페스트를 맞이해서 아내와 맥주를 마셔보겠습니다. 아내를 위해 준비한 슈투트가르트 무알콜 맥주 한 짝. 저는 마트에서 산 폴라너 옥토버페스트 beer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시중에 파는 맥주랑은 다르죠. 이게 옥토버페스트 전용 맥주로 나온 이렇게 맥주를 잔을 든 여성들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부대찌개, 피자. 아이가 태어난 이후로 음식이 자주 탑니다. 이렇게. 이거는 윙 같네요. 옥토버페스트 beer.
천천히 이렇게. 지금 와이프가 애를 보고 있어서 혼자 따라야 됩니다. 색감은 그냥 깨끗한 청량한 맥주 빛깔이네요. 이게 6도, 6도네요. 첫 잔을 마셔봅니다. 아, 보리 맛이 강합니다. 그리고 약간 확실히 독하네. 이제 이 맥주 병보다 더 큰 이 잔에 맥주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맥주가 대략 2리터 정도가 들어가는 컵입니다. 이렇게 해도 뭐 500 정도는 거품도 안 넘쳐요. 그래서 한 병만 따르고, 여기도 보면 사람들이 맥주를 먹고 있죠.
Big butt hump, shot for shot. If you wanna scrap, pull up, pull up, baby. Egg roll, rolling up the payroll.